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삭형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가성비가 좋게 나온 숏패딩과 플리스 자켓의 세일 소식을 준비해봤는데요. 신성통상의 새로운 브랜드 WML의 세일 소식입니다. 더블유엠엘은 Weird Masterpiece Lab의 약자로 신성통상에서 새로 전개하는 온라인 전용 streetwear 라인이에요. streetwear라고 해서 홍대 갈 때만 입을 수 있는 빡센 street 스타일이기보다는 wearable한 스타일을 추구하는 브랜드입니다. 새로 출시한 브랜드답게 이번에 통큰 세일을 진행하니까 오늘 영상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번 세일은 할인폭이 큰 대신 십이월 십구일까지 진행되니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아이템은 더블유엠엘의 프리미엄 덕다운 오버핏 숏다운입니다. 가격은 할인가로 오만 구천 원이에요. 이 제품은 할인율이 정말 괜찮게 나온 아이템인데요. 프리미엄 덕다운으로 유명한 디보의 덕다운 팔십 이십을 사용했는데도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죠. 육만 원이 안 되는 가격대면 보통 솜이나 웰론을 쓰는 패딩인 경우가 대부분인데 들어갈 거 다 들어갔는데도 가격이 오만 구천 원이면 정말 저렴한 가격이거든요. 물론 신성통상 브랜드가 전체적으로 정가가 높고 할인율도 높은 편이라서 상시 할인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팔만 구천 원에서 오만 구천 원으로 할인이 더 들어간 거니까 추가적인 할인율 자체도 굉장히 괜찮은 편이죠. 필파워도 육백으로 캐주얼 브랜드에서는 되게 준수한 편이고 우모량도 삼백이십오 그램이 들어갔다고 해요. 참고로 디보에서 납품하는 덕다운은 알디에스 인증을 받은 것으로 유명한데요. 살아있는 상태에서 털을 뽑지 않는 방식으로만 다운을 취급하는 윤리적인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물학대를 신경 쓰시는 분들도 마음 놓고 구매를 하시면 되겠죠. 다운이 빠지지 않게끔 다운백 작업도 들어갔고 windproof까지 들어가 있어서 가격은 저렴하지만 있을 건 다 들어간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물론 디자인은 그냥 평범한 puffer 디자인인데요. 가격적인 부분이 지금 세일 기획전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컬러는 light gray, gray, brown, 블랙으로 출시가 되는데요. 가성비가 정말 괜찮게 나왔다 보니까 평소에 블랙이나 그레이를 가지고 있으셨다면 다른 컬러를 도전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진욱씨가 모델로 있는 브랜드라서 그런지 인스타그램에서도 입고 나왔던 아이템이에요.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정 사이즈를 착용했을 때 잘 맞았고요. 평소 사이즈 그대로 선택하시면 되는 아이템입니다. 더블유엠엘의 숏패딩을 활용한 첫 번째 코디는 semi wide 슬랙스를 활용해서 미니멀한 느낌으로 풀어봤어요. 밝은 컬러의 light gray 패딩을 선택한 만큼 이너는 무채색을 선택해봤습니다. 스트라이프 티셔츠에 슬랙스, 뉴발 오삼공을 매치하니까 깔끔한 느낌이 들죠? 여기다가 트렌드 아이템인 미니백 정도 매치해서 캐주얼한 느낌을 더해봤어요. 두 번째 코디는 살짝 남성적인 느낌으로 코디를 풀어봤는데요. 캐로핏 chino 팬츠와 square toe 첼시 부츠를 활용해서 밀리터리 느낌을 아주 살짝 더해봤어요. 첼시 부츠랑 숏패딩 컬러를 통일해준 만큼 첼시 부츠가 잘 보이게 바지는 roll-up해서 활용해봤고요. 안에 이너는 브라운 톤이 주이기 때문에 바지와 tone on tone 매치로 활용해봤어요. 지금은 품절된 아이템이지만 포인트로 괜찮죠? 두 번째 아이템은 본딩 셰르파 플리스입니다. 가격은 할인가로 삼만 오천구백 원이에요.
이 제품은 무난하고 깔끔한 플리스 자켓인데요. 컬러는 총 charcoal gray, 아이보리, 베이지, 민트 이렇게 네 가지 컬러로 나왔고, 오늘 저는 샘플로 차콜, 민트, 베이지를 준비한 상태입니다. 디자인적으로는 딱히 컬러 말고는 특별할 건 없는 디자인이지만 아까 패딩과 마찬가지로 가성비가 되게 훌륭하게 나온 제품이고요. 플리스는 겨울에 구매를 해두면 홈웨어로도 쓸 수가 있고 패딩 속에 레이어드해서 입기에도 괜찮죠. 물론 레이어드는 마른 체형에게 잘 어울리긴 하지만요. 플리스는 폴리에스터를 가공한 정석적인 플리스 소재가 사용이 되는데요. 촉감도 부드럽고 다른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 나온 플리스 자켓과 비교를 하면 조금 두텁고 낙낙한 편으로 나왔습니다. 물론 겨울 아우터가 아니라 봄, 가을 아우터 기준이에요. 목 뒷부분에 WML 로고 플레이 말고는 디자인은 정말 무난하게 나왔죠. 물론 이 목 부분도 사실 이렇게 카라를 세우고 입기보다는 카라를 접고 입으면 보이지도 않습니다. 이러면 눈에 띄지도 않아서 정말 무난한 디자인이 되겠어요. 사이즈 구성도 굉장히 다양해서 커플 아이템으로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데 정 사이즈를 입으니까 잘 맞았습니다. 여유롭게 나온 핏이라 정 사이즈 가시면 충분할 듯 싶어요. 이 제품도 평소에 가격은 삼만 구천 원이었는데 여기서 십 퍼센트가 더 들어가서 삼만 오천구백 원으로 세일이 들어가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WML의 플리스를 활용한 첫 번째 코디는 신발에 포인트를 줘봤어요. 차콜색이 은근히 블루 계열이랑 색 매치가 잘 되는 편이에요. 제가 만약 대학생 시절로 돌아가서 학교에 간다면 평소 편하게 입고 갈 땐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할 것 같네요. 조거 팬츠의 뉴발란스 스니커즈는 플리스랑 실패할 수 없는 조합이죠. 두 번째 코디는 미니멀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는데요. 베이지 톤의 플리스이기 때문에 tone on tone으로 브라운 컬러의 맨투맨을 활용해봤어요. 그리고 세미 와이드 슬랙스랑 궁합이 굉장히 좋은 컨버스 척 테일러를 매치하니까 이 정도는 삼십 대까지도 무난하게 플리스를 활용할 수 있는 룩이 됐죠. 깔끔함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된 맨투맨을 활용해서 코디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코디도 캐주얼하게 풀어봤는데요. 플리스의 영혼의 단짝인 후드티를 매치해봤어요. 녹즙녹즙한 민트 컬러이지만 쨍하지 않은 컬러감이라서 부담스럽지 않죠. 블랙이랑 매치하니까 조합이 나쁘지 않고요. 평소에는 댄디한 모습만 보여주다가 가끔씩은 이렇게 캐주얼로도 잘 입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라고 반전 매력을 주고 싶다면 플리스를 선택해보세요. 이상으로 오늘은 가성비가 정말 괜찮게 나온 WML의 숏패딩과 플리스 자켓 세일 소식을 알려드려봤는데요. 내일까지의 짧은 기간이지만 할인폭이 큰 만큼 전투용으로 입을 만한 숏패딩을 찾으신다면 좋은 찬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It is so sweet under the sun. And even if my pocket's empty.